아, 네, 여러분, 이제 다클라로서 신전코브라, 그 다음에 거미요괴 어떤 게 좀 더 나은지 한번 테스트를 좀 해볼게요. 우선은 여기가 이제 월천기문인데 다크를 이제 하면서 맵이 그렇게 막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보시면 가운데 숲이 생기거든? 이렇게 가운데 이런 장애물이라고 하죠? 요런 게 생겨서 좀 불편합니다. 왜 그러냐면 얘가 딜을 넣으면 은근히 셉니다. 되게 세요. 저기 주박이 또 제대로 안 걸려갖고 여기가 맵이 잘 안 걸려. 원클 할 때는 아무 이상이 없는데 신전 코브라가 진짜 좋긴 한데 다크에서는 진짜 힘드네. 맵도 그렇고 특히 월천기문 맵이 제일 별로다. 아, 졸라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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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뚝배기, 뚝배기.
와, 졸라 세다 진짜. 아, 또 죽었어 씨.
제 도움이 필요한가 보네요.
竟然没有人可以挡住我的枪！
이 옷 어때요?
是你在。
아, 근데 이게 아니 조, 높아. 이백사십 돼요. 아, 잘못 눌렀다 씨. 이게 은근히 신코가 어렵습니다. 내가 사냥을 해보니까 느낀 게 뭐냐면, 우선은 맵도 좀 지랄 맞고, 월천기문 자체가 맵도 지금 보면 좀 지랄 맞잖아, 월천기문이. 그리고 굳이 거미요괴랑 비교를 하자 그러면 신전 코브라가 공격력이 더 세요. 거의 두 배 이상 세. 근데 원클이 제일 좋은 것 같아. 신코는. 다클은 좀 아닌 것 같아. 이 월천기문 맵도 그렇고 진짜 우리 지국천왕 다클 사냥터라고 하면 거미요괴라고, 거미요괴가 약간 대표적이잖아요. 근데 거미요괴랑 비교했을 때는 진짜 거미요괴가 제일 편한 것 같아. 그냥 여기는 원클, 원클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
따로 죽으니까, 그러니까 컨, 컨트롤 진짜 잘하거나 아니면 템을 진짜 타저를 진짜 빵빵하게 맞춰주지 않는 이상 신전 코브라는 조금 아닌 것 같다. 다클로서는. 뭐 삼클은 우선 아닌 것 같아. 오클이나 원클, 오클 같은 경우는 잘 모르겠는데 삼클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신코가 사람이 많다 보니까 몰이가 또 안 돼. 근데 몰이가 더 잘 돼도 문제야. 너무 세, 공격력이. 어, 죽었어 또. 몰이가, 몰이도 잘 돼, 우선. 뭐, 그 사냥, 어, 뭐야, 뭐야, 뭐, 뭐야, 이게 아닌데? 그러니까, 거미요괴가 공격력이 낮아. 딜이 약하다고. 신코보다 딜이 약해요, 거미요괴가. 나 지금 스택 꼬였거든? 거미, 신코였으면 스택 꼬였으면 바로 죽었어. 근데 거미요괴는 신전 코브라보다 약해요, 딜이. 그래서 버틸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지국천왕 다클이라고 하면 거미요괴. 그래서 거미요괴, 거미요괴 하는 거였어. 신전 코브라는 진짜 가고 싶으면 진짜 타저를 완전 극대하게 맞춰갖고 해야 될 것 같아. 그리고 보면 맵도 아까 월천기문은 가운데에 뭐, 뭐 이, 장애물 같은 거 있었잖아요. 근데 일천기문은 맵이 좋아. 자유분방해. 진짜 거미요괴는 극타저로 굳이 맞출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진짜 함상세명왕 있으면 극타저 굳이 안 맞춰도 돼. 거미요괴가 편해. 진짜 지, 신전 코브라보다 진짜 거미요괴가 훨씬 편해. 저는 정리를 하자면, 그래서 신전 코브라는 일 번 월천기문 맵이 다클 하기에는 좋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번, 이거는 이 번 같은 경우는 좀 빡, 팩트긴 한데 거미요괴보다 신전 코브라가 공격력이 더 높아요. 그러니까 이제 거미요괴가 삼천이백에서 삼천삼백, 그 다음에 신전 코브라가 육천육백에서 육천칠백. 신전 코브라에서 다클 할 때 잘 죽습니다. 딜이 높기 때문에. 그래서 타저를 진짜 엄청 올려야지 사냥이 좀 될 것 같아요.
그에 반면 거미요괴는 딜이 약하기 때문에 어, 물론 극타저로 맞추는 것도 좋긴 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극타저는 아니에요. 그래서 함성세 명왕으로 어그로를 끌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사냥을 하는데, 그러면 신전코브라도 함성세 명왕으로 어그로 끌면 되지 않냐 물어볼 수 있는데, 그렇게 해봤어요. 해보니까 졸라 퍼져요. 신전코브라가 막 퍼지더라고. 얘, 얘 코브라가 이속이 좀 빨라요. 생각보다. 그 거미요괴보다 이속이 빠르기 때문에 좀 퍼지더라고. 그래서 그 함성세 명왕으로 하는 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 맵도 맵이지만 이게 좀 지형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거미요괴 같은 경우는 뭐 일청님은 맵이 그 되게 뭔가 장애물도 없고 되게 좋아요. 맵이 자유분방해. 그래서 좋기 때문에 다크라기엔 좀 괜찮은 것 같고요. 딜이 코브라보다 높지가 않아서 그렇게 시기 안 맞춰도 사냥이 또 돼. 또 함성세 명왕까지 있으면 더욱더 재밌게 사냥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스트레스 안 받고. 그게 팩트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팩트는 공격력, 딜인 것 같아. 거미요괴랑 신전코브라 딜, 그리고 월청님은 맵. 이게 진짜 팩트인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지국천왕 다클 할 때는 왜 거미요괴 거미요괴 하는지도 알겠어.